백일홍은 100일 동안 붉게 피는 꽃입니다. 꽃말은 행복이에요. 백일홍 꽃자수 영상을 통해 전하고 싶은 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수놓는 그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백일홍을 수놓아 볼 거예요. 자신의 속도에 맞추어 따라오세요. 지금부터 함께 수놓아 보아요. 원단에 백일홍을 그려줍니다. 나뭇잎부터 스플릿 스티치로 수놓아 줄 거예요. 한 땀을 먼저 수놓아 줍니다. 첫 번째 바늘땀의 중간을 뚫고 나와 두 번째 땀을 시작합니다. 한 땀 길이로 두 번째 땀을 수놓아 줍니다. 스티치를 반복해서 작은 면을 채워주세요. 이전 스티치 바늘땀의 중간을 뚫고 나와 다음 땀을 이어가는 것을 반복합니다. 모든 나뭇잎의 면을 스플릿 스티치로 채워주세요. 스템 스티치로 나뭇잎의 라인을 수놓아 줍니다. 시작점으로 바늘을 들여온 후 한 땀 수놓아 줍니다. 첫 번째 스티치의 반 정도에서 바늘을 빼내어 실을 끝까지 당겨줍니다. 과정을 반복하며 나뭇잎의 라인을 수놓아 줍니다. 스티치의 반 정도에서 바늘을 빼내어 실을 끝까지 당겨주는데요. 단, 이전 스티치의 실을 대각선 아랫방향으로 살짝 겹치도록 스티치를 이어갑니다. 바늘이 원단 앞쪽을 들어올 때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여분의 실을 고정하는 것은 작은 팁입니다. 나뭇잎의 모든 라인을 수놓아 주세요.
수성펜으로 꽃잎의 절반 정도의 원을 그려주세요. 가려진 작은 꽃잎부터 롱앤숏 스티치로 수놓아 줄 거예요. 꽃잎의 바깥쪽 끝부분에서 바늘을 들여와 원 라인에 닿는 직선 스티치를 수놓아 주세요. 첫 번째 스티치 시작점 바로 옆에서 바늘을 가져온 후 원 안으로 조금 더 길게 수놓아 주세요. 두 과정을 반복하며 꽃잎을 채워갑니다. 스티치의 길이가 조금 맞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더라도 괜찮아요. 그저 꽃잎의 형태를 따라 길고 짧은 스티치로 꼼꼼하게 채워주면 된답니다. 꽃잎의 면적이 작을 때에는 새틴 스티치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롱앤숏 스티치로 남은 꽃잎도 수놓아 줍니다. 꽃수술을 제외한 나머지 꽃잎 부분도 롱앤숏 스티치로 수놓아 줍니다. 이번에는 꽃잎의 안쪽에서 바늘을 들여와 바깥쪽으로 수놓아 줍니다. 먼저 수놓은 롱앤숏 스티치의 끝부분에 맞추어 스티치하면 됩니다. 수놓아진 꽃잎에 살짝 겹치도록 수놓아주면 꽃잎이 더 자연스럽답니다. 가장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새틴 스티치로 원을 채워줍니다. 원 형태를 생각하며 스티치의 방향을 잡아주면서 수놓아줍니다. 다른 스티치와 겹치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중간 원에서부터 시작하는 스템 스티치로 꽃잎의 라인을 수놓아 줍니다. 꽃잎의 라인마다 모두 수놓아 주세요. 이 과정은 꽃잎의 뚜렷한 경계를 표현해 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백일홍의 포인트, 작은 꽃잎 모양의 꽃수술을 수놓아 줍니다. 5개의 선이 중심으로 모이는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사용할 거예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스티치 하나를 수놓고 남은 선들도 적절한 각도로 맞추어 수놓습니다. 노란색 꽃수술이 백일홍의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백일홍을 수놓은 책갈피를 만들어 보았어요. 가을은 책 읽기 좋은 계절이니까요. 책장에서 백일홍 책갈피를 보게 된다면 책을 한 번 더 보지 않을까요? 이번 가을엔 우리 같이 책을 읽어봐요. 이번 영상에서는 백일홍을 수놓아 보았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선화를 수놓아 볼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